어, 요한계시록의 어, 일곱 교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요한계시록의 일곱 교회는 어, 하나님이 밧모섬에 있는 그 요한에게 음, 내가 말하는 이 편지 글을 써서 각 교회에다가 다 전하라라는 그 명령을 받고 그 사도 요한은 글을 써서 이 일곱 교회에다가 다 나누어 줬습니다. 이 일곱 교회는 그 당시에 있었습니다. 요한, 사도 요한이 살아있을 때. 그래서 편지를 전해줬는데 그 편지의 뜻은 이렇다 저렇다 하기 이전에 그 편지가 전해주는 그 의미가 무엇인지 그걸 먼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 의미는 어, 현재 교회 시대에 당하고 있는 일과 또는 그 시대에 당하고 있는 그 일들이 어느 교회와 어느 교회에 특정되어진 것이 바로 그 특정되어진 것은 어느 교회는 어느 어떻다 하는 그, 그것이 특정되어진 것은 후 시대에 그 편지를 봤을 때에 아, 내가 어느 시대에 있었던 사람이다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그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신앙생활을 어느 교회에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자기 자신이 알 수 있도록 그렇게 그 글이 쓰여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교회들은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가 하면은 예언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었어요. 어느 교회는 앞으로 어떻게 될 거고 어느 교회는 또 앞으로 어떻게 될 거다는 그 예언적인 그 말씀도 들어있는 거예요. 그 예언적인 교회에 대한 말씀이 들어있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일 장 십구 절, 그러므로 네 본 것과 이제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그러니까 과거, 현재, 미래가 다 포함된 내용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시대를 초월하고 어느 시대는 어떤 교회다 이렇게 딱 물론 정해져 있지만은 이 먼 미래에 또는 현재의 자기 자신의 그 신앙생활이 어느 교회에 속해 있는지 그것을 보여주는 의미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일곱 교회에 대해서 좀 어느 정도 알면은 헷갈리지 않을 것입니다. 자, 교회의 흐름에 대해서 이제 잠깐 이야기할게요. 에베소 교회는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뒤에 백 년까지를 에베소 교회 시대, 초기 교회 시대, 사도 교회 시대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초대 교회 시대 때는 그 뭐 이단이고 뭐 이런 것도 없었어요. 순수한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그 니골라라는 그 사람이 안디옥에 있는 그 이방인인데 유대교로 개종을 해가지고 들어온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어, 그 집사에 포함되었습니다. 자, 한번 봅시다. 사도행전 육 장 오 절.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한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가로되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이 일곱 그 집사에 포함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니골라당이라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미워했다라고 이야기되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육 절. 오직 내게 이것이 있으니 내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어, 니골라당의 행위를 하나님은 그 행위가 잘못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니골라당이라 하는 이 사상이 어떤 사상인가 하면은, 어, 구원을 받을 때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데 하나님은 우리가 구원받는 것도 영이 구원받았고 또 하나님은 영이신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은 영을 중요시하지 육신을 중요시하지 않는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 말을 실천에 옮겨버립니다. 어떻게 옮기느냐? 하나님은 영의 하나님, 영을 중요시하지 육신은 중요시하지 않는다. 그것이 니골라당의 사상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내용인가 하면은 육신은 아무렇게나 해도 상관이 없다는 거지요. 왜? 하나님은 육신은 신경을 안 쓰니까. 영혼만 신경을 쓰니까. 그러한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 니골라당의 사상입니다.
그래서 그 사상이 있었는데 교회에서는 받아들이지를 않고 그 니골라당을 오히려 미워한 그러한 것을 했는데 하나님은 에베소 교회에다가 칭찬을 했습니다. 그런데 책망할 것이 하나 있다. 첫사랑을 버렸다라는, 첫사랑을 잃어버린 그것 때문에 하나님은 책망을 줬습니다. 그 다음에 서머나 교회가 있었는데 이 서머나 교회는 기원 후 백 년부터 삼백십삼 년까지를 서머나 교회라 그랬습니다. 이 서머나 교회는 로마가 기독교를 받아들이기 전까지는 로마는 핍박을 했었어요. 기독교를. 제일 핍박이 심했는 게 그 네로 황제 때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로 황제 그 뒤로 해갖고 그 왕들이 계속 이 기독교를, 그리스도인을 핍박을 했었습니다. 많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를 순교시대라 또는 핍박의 시대라 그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것이 서머나 교회 시대입니다. 서머나 교회 시대 때는 핍박을 잘 견뎠기 때문에 하나님은 서머나 교회에다가 책망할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책망할 것이 없는데 또 뭐, 뭐도 없었는가 하면은 칭찬할 것도 없었던 겁니다. 그러나 아주 무난한 교회라는 그런, 어, 인상을 받게 되죠. 책망도 없고 칭찬도 없고. 그 다음에 버가모 교회 시대는 삼백십삼 년부터 해서 오백삼십팔 년까지. 그러니까 콘스탄티누스가 기독교를 받아들이고 난 뒤부터 오백삼십팔 년 버가모 교회 시대 때는 기독교와 이 로마 제국과 타협을 했었어요. 타협을 했는데 타협을 안 받았는 사람이 안디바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람은 타협을 받지 않고 순교를 했었어요. 그러면서 그 당시에 그나마 이 안디바처럼 신앙생활을 지키고 있었던 사람들이 또 좀 있었겠지요. 버가모 시대가 지나고 두아디라 교회 시대 오백삼십팔 년부터 천오백십칠 년까지, 그때 이제 버가모 교회 시대에 참 그리스도인이 또 들어왔겠지요.
안디바처럼 순교는 못했을지라도. 그리고 들어왔는데 들어와가지고 교황한테 이야기하기를 그리스도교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이제 그런 식으로 쭉 이야기를 하니까 교황은 그걸 받아들이질 않았던 겁니다. 오히려 그렇게 말하는 사람을 오히려 가두고 죽이고 하는 그런 사건이 벌어진 겁니다. 그래서 그 시대에 이 참 그리스도인들은 산이나 들이나 계곡이나 어디든지 숨을 만한 데 있으면 다 가서 숨어버렸어요. 숨고 은둔 생활을 했었습니다. 거의 천년을 가까이. 그래서 천오백십칠 년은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키면서 두아디라 교회에서 이제 빠져나와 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두아디라 교회 시대 때 이 교황의 핍박을 못 이겨서 은둔 생활을 하던 그 사람들과 이 마틴 루터와 같이 함께 하면서 사대 교회를 일으킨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마틴 루터는 원래는 카톨릭 신부였어요. 카톨릭 신부였는데 로마서의 말씀을 보고 자기가 구원을 받아서 그 카톨릭이 잘못하고 있는 것을 반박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종교재판까지 받고 그렇게 했었는데, 그래가지고 결국은 마틴 루터는 이단이다 이래가지고 마틴 루터를 쫓아낸 거예요. 물론 마틴 루터도 거기에 더 이상 있고 싶지도 않았겠지요. 그리 마틴 루터도 카톨릭이라 하는 그 계통을 끊고 사대 교회로 이제 출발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카톨릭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어졌습니다. 왜? 마틴 루터가 카톨릭을 끊어버렸으니까. 그래서 카톨릭에서는 우리한테서 나간 사람이 개신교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요. 그렇지만은 마틴 루터는 너한테 나왔지만은 그러나 실상은 너한테 나온 것이 아니라 너와 관계되는 모든 것을 끊고 내가 나왔다. 그래서 거기에서 카톨릭에서 나온 것이 아니다. 끊고 나와버렸으니까 카톨릭에서 나온 것이 아니다. 나는 내 참된 신앙을 따라서 나온 것이다.
그러면서 마틴 루터는 그렇게 나오고 그 두아디라 교회 때 은둔 생활을 하던 그 사람들과 함께 나와서 사대 교회를 이제 형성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대 교회를 형성하니까는 어떻게 되냐? 종교의 자유가 있어져 버린 거예요. 그전에는 카톨릭이라 하는 그 테두리 안에서 자유가 없었던 것이 이제 그 카톨릭 끊고 나와버리니까 이제 모든 것이 다 자유예요. 그래서 나오자 칼빈 또 뭐 쯔빙글리 또 뭐 여러 사람들도 많이 있었겠지요. 그 사람들이 이제 하나같이 전부 다 카톨릭을 이거는 잘못된 거다. 그렇게 하면서 이 마틴 루터와 손을 잡고 역시 다시 종교개혁을 일으킨 것입니다. 그래서 칼, 칼빈은 그 장로교의 시조가 되었지요. 예. 그, 그, 그렇게 종교의 자유가 있다가 보니까 이제는 자유자재로 복음을 전할 수가 있고 자유자재로 얼마든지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면 다 할 수 있는 그런 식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러다가 보니까는 이제 각 교회마다 어떤 사회복지정책이라든가 그런 것에 들어가기도 하고 또 사회 어떤 단체를 만들기도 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각 교파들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서로 이 교파들끼리 경쟁도 되고 또 좀 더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이제 돈이라 하는 것을 끌어들이고 돈을 이용을 해서 좀 더 나은 그 전도를 한다라든가 그런 식으로 하다가 보니까는 그 다음부터는 이 사대 교회가 점점 부패해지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때 영국도 역시 그 로마의 카톨릭에서 빠져나온 상태입니다. 빠져나온 상태였지만은 영국에서는 그 나름대로 또 국교회, 성공회 이런 것들이 있었잖아요. 그 교리에 맞지 않다 그래가지고 이 청교도들을 갖다가 핍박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청교도들이 메이플라워를 타고 미국으로 가버린 겁니다.
거기서 백여 명이 가가지고 거기서 복음을 전하고, 또 거기에 못 갔는 청교도들이 남고, 또 모라비안 교, 뭐 그러한 몇몇 교가 구원받은 그 몇몇 교, 그 교가 있어가지고 또 활성화시키고, 천오백십칠 년부터 천칠백 년까지 사대 교회로 있다가 천칠백 년대에서는 이제 빌라델비아 교회로 접어듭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로 접어들면서 교회 부흥 시대가 온 겁니다. 그러니까 청교도들이 미국으로 건너가서 그 청교도들이 한마디로 빌라델비아 교회예요. 그리고 유럽에 남아있는 청교도들, 그 사람들도 역시 빌라델비아 교회고, 모라비안 교라는 그 교도 역시 빌라델비아 교회고, 모라비안 교, 또 청, 청교도들이 미국에 건너갔고, 또 유럽에 남아있는 그 참 그리스도인들이 뭉쳐서 빌라델비아 교회가 형성이 됐던 겁니다. 그래서 빌라델비아 교회는 대부흥했던 거예요. 구원받은 이 교회가 엄청나게 부흥했던 겁니다. 그래서 천칠백 년대부터 천구백 년 빌라델비아 교회입니다. 천구백 년부터 현재까지, 예수님이 재림할 때까지, 그때까지를 라오디게아 교회라고 합니다. 그 라오디게아 교회에서는 이제 많은 설교를 듣고 많은 것을 알게 되었죠. 그래서 그때부터 전부 다 구원받았다는 사람들이 많이 나오게 생겼습니다. 문제는 라오디게아 교회 사람들이 구원받았다 했으나 하나도 구원을 못 받는 거예요. 구원을 받지를 못하는 거예요. 물론 구원받은 사람들도 있긴 있겠죠. 빌라델비아 교회에 있으면서 또 라오디게아 교회로 양다리를 걸치는 그런 사람들도 있겠죠. 그래서 라오디게아 교회에서는 오히려 예수님을 쫓아내버리는 그런 상황까지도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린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쫓겨나서 두드리는 거예요. 왜냐? 라오디게아 교회 사람들은 구원을 받지 않았으면서도 구원을 받았다. 거듭나지 않았으면서도 거듭났다. 그런 사람들이 많, 많아진 거예요. 그리고 성경도 이제 많이 보급됐고, 성경이 많이 보급돼 가지고 성경은 있지만은 성경을 오히려 보지 않고, 그러니까 자기는 구원을 받았고 자기는 부유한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 편에서는 부유한 사람이고 뭐고 간에 얼마나 비천한 사람들이고 얼마나 희망이 없는 사람들이고 얼마나 자기 욕심대로 자기 마음에 드는 대로 그렇게 생활을 하느냐. 하나님은 그것을 질타를 한 겁니다. 그래서 라오디게아 교회는 칭찬을 한마디도 없어요. 책망만 있는 겁니다. 그런데 교회는 엄청나게 큰 대형 교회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구원받지도 않았으면서. 그래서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하나님이 그렇게 책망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교회의 흐름을 지금 내가 이야기를 했는데요. 진짜 참 그리스도인은 언제부터 한번 보세요. 에베소 교회부터 참 그리스도인을 출발을 했습니다. 서머나 교회 시대 때 역시 참 그리스도, 그리스도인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버가모 교회가 나타났습니다. 나타나가지고 버가모 교회 때에 이 구원받은 사람들이 극히 이제 적어져 버린 거예요. 네. 안디바 한 사람만 순교를 당했습니다. 그 나머지 사람들은 구원 안 받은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생겼습니다. 버가모 교회 때. 왜냐? 로마에서 핍박을 이제 그만둬 버렸잖아요. 로마에서 핍박을 그만두고 이제 기독교를 장려를 했잖아요. 장려를 하면서 이 모든 사람들이 기독교를 믿으면 세, 세금이라든가 또 어떤 병역 혜택이라든가 그런 것을 주겠다고 하니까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몰려와서 교인이 된 거예요. 원래 교인은 어떤 교인이에요? 어떤 사람이 한 사람도 교인이 되려 그러면은 그 사람은 성령을 받아야 되고 또 그 사람을 일일이 전도를 해야 되고 또 전도해야 될 그 말씀까지도 전해야 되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전해서 한 사람 한 사람의 구원을 받아야 되는데 막무가내로만 밀려 들어와 버린 거예요. 구원 안 받은 사람이 태반이에요. 태반. 태반이 뭐고? 거의 다가 구원 안 받은 사람이에요. 그, 그러다가 보니까는 이 핍박도 안 하고 이제 정부에서 많은 혜택을 주고 교회에도 정부에서 많은 혜택을 줬습니다. 많은 혜택을 주고 그러니까 이 교회도 어때요? 사람들이 막 들어오니까 구원받은 사람은 이제 손가락 꼽을 정도예요. 그래서 안디바가 죽고 그 다음에 순교했는 사람이 없고 그 중에도 그래도 진실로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그래도 몇은 있었다는 겁니다. 얼마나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도 그 얼마가 있는 그 사람들이 이제 두아디라 교회로 넘어왔습니다. 두아디라 교회로 넘어오니까 참 그리스도인이 하는 그 이야기를 듣질 않고 그 반면에 오히려 그 사람을 핍박을 해버렸어요. 왜? 두아디라 교회에서는 이제 왕권이 완전히 확립되었으니까. 교황권이. 그래서 그 교황이 이제 나라를 다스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로마가 천년 동안 그 황제, 그 교황, 교황권을 가지고 천년 동안 행세를 했습니다. 그동안에 버가모 교회에서 넘어오고 넘어와 가지고 거기서 두아디라 교회에 있다가 거기에서 또 알게 모르게 조금씩 전도는 했겠지요. 조금은 전도를 했겠지만은 깨어나놓고 전도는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산이나 들이나 강이나 어디든지 피할 곳이 있다면 다 피해서 전도를 하고 신앙생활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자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킨 바람에 그 은둔생활을 하던 그 사람하고 루터하고 손을 잡아버린 거예요. 손을 잡고 사대 교회가 형성이 되고, 사대 교회에서 이제 사회사업을 한다든가 자기 교파들을 늘리기 위해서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교, 교회가 또 부패가 시작된 거예요. 그 부패가 점점 심하게 되자 결국은 그 백여 명이나 되는 그 청교도들이 미국으로 건너가 가지고 복음을 전하고, 또 유럽에 있는 그 청교도들도 복음을 전하고, 모라비안 교도 그 사람들도 복음을 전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복음 전성시대가 오게 된 겁니다.
그래서 복음 전성시대가 천오백십칠 년에서 천칠백 년까지 사 대 교회가 있다가 사 대 교회에서 천칠백 년부터 천구백 년까지 빌라델비아 교회가 형성이 됐습니다. 그 빌라델비아 교회가 천구백 년까지 있다가 천구백 년 때부터는 이제 구원이고 전도고 믿음이고 오 그 이야기를 다 들어온 사람들인 겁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사람들이. 그래서 그 라오디게아 교회는 천구백 년부터 지금까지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가 라오디게아 교회입니다. 그런데 라오디게아 교회는 엄청나게 교회를 확장시키고 그렇게 했지만은 그 교회가 엄청나게 큰 대형 교회를 이루었지만은 구원받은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책망했습니다. 따뜻하지도 않고 미지근하다. 구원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구원받았는가 안 받았는가, 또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인지 그리스도인이 아닌지 뭐 모르는 겁니다. 그러한 지경에까지 온 것이 지금 현재 라오디게아 교회입니다. 그러나 참 그리스도인들은 그 명맥을 다 지어서 현재까지 왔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교회냐? 우리는 라오디게아 교회가 아닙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입니다.